부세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 용산 지역에서 오래간만에 아파트 분양 소식이 나왔네요. 용산에서 공급되는 효창파크뷰데시앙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십일월 이십일일이고요. 입주 예정일은 이십이 년 삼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일반 공급의 경우는 입주자 선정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고요. 특별 공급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오 년까지 전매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예비 입주자, 예비 당첨자는 일반 공급, 특별 공급 대상주택 세대의 오백 퍼센트를 선정하게 됩니다. 이번 십이월 말에 뭐 부산 지역부터 해서 서울 지역, 그리고 계속 지금 분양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상암동 디엠씨, 금호리첸시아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 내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틀리기 때문에 중복 청약은 가능하니까요. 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산에서 공급되는 효창파크뷰데시앙 공급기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크뷰 데시앙은 효창 제육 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 일환으로 공급이 되고요. 공급 위치는 서울시 용산구 효창동 삼 다시 이백오십 번지 일 원입니다. 공급 규모는 지하 삼 층, 지상 십사 층 총 일곱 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요. 공급 세대는 총 삼백팔십사 세대 중에 일반 공급은 오십이 세대, 신혼부부 열세 세대, 노부모부양 한 세대, 다자녀 여섯 세대, 기관 추천 여섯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일반 공급, 특별 공급, 공급 타입별 공급 세대수입니다. 내용 참고하시고요. 요거는 특별 공급 타입별 공급 세대수니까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효창파크뷰데시앙 분양가 알아보겠습니다. 평균 분양가는 평당 한 이천육백칠십삼만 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 사호 에이 타입은 오억 오천 선이고요. 사호 비 타입은 오억 오천이백에서 오억 육천백 정도, 그리고 오구 비 타입은 육억 삼천사백에서 육억 칠천사백 선이네요. 팔사 타입은 팔억 사천오백에서 팔억 구천팔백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공급 타입별, 층별 분양가니까요. 요 내용 참고하시고 계약금은 십 퍼센트고요. 중도금은 육십 퍼센트, 잔금은 삼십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급 위치는 여기 이제 서울역이 보이고 여기 숙대 입구역, 사 호선 숙대 입구역이 보이네요. 효창공원하고 숙명여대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신혼부부, 다자녀, 노부모부양 특별공급하고 일반공급 관련 내용 다룰 텐데요. 여기 하다 보면 뭐 청약 가점제라든가 무주택 세대 구성원, 그리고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 기준이나 당첨자 선정 방법 관련 내용들이 있습니다. 다자녀 가구 뭐 배정 기준표도 있고요. 그리고 분양 청약할 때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규정, 그리고 분양권 등 주택 소유 간주 규정, 소형 저가주택일 때는 무주택 조건으로 청약이 가능하죠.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 내용을 별도로 재생 목록으로 제가 올려놓을 겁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요 해당 내용에 들어가서 필요한 내용들 참고해서 보시면은 분양 청약할 때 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먼저 효창 파크뷰데시앙 신혼부부 특별공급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고요. 혼인기간 칠 년 이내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을 만족하시면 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 관련해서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해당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청약통장은 주택청약 종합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청약통장 가입기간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득기준도 만족해야 되는데요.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수별 월평균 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에 들어와야 되고 배우자 소득이 있을 경우 백삼십 퍼센트 이하로 들어와야지 신혼부부 특별공급 청약 자격조건 대상에 해당하게 됩니다. 가구원수별 월평균 소득은 요 내용 이렇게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일 순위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혼인관계에 있는 배우자 사이에서 미성년 자녀수가 있는 분이 일 순위에 해당합니다. 미성년 자녀는 임신이나 입양도 좀 포함이 되고요. 이 순위는 자녀가 없거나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이월 십일일 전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고 무주택 기간이 이 년이 경과돼야 이 순위 조건으로 청약이 가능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우선 공급은 우선 소득 조건이 적으신 분들한테 칠십오 퍼센트가 배당이 되고요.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이렇게 우선 공급 대상자에서 낙첨자분들하고 좀 소득 조건이 많은 분들하고 합류해서 경쟁을 하게 됩니다. 효창 파크뷰데시앙 신혼부부 특별공급 당첨자 관련 내용이고요. 동순위 경쟁 시는 서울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이 되고요. 여기서도 또 모든 내용이 같다 이럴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수, 태아를 포함해서 미성년 자녀수 많은 분들한테 우선 공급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자녀수도 같을 경우에는 추첨으로 대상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이 신혼부부 특별공급 관련 내용은 제가 여기에 별도 영상에 좀 다루는 내용이 있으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내용 좀 참고하시면은 신혼부부 특공 청약하시는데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다음으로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자격 조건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고요. 만 십구 세 미만의 직계자녀, 태아를 포함해서 세 명 이상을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 같은 경우는 주택청약 종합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가입기간 육 개월 이상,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조건을 만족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도 무주택 세대 구성원 관련 내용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당첨자 선정 관련 내용입니다. 우선 공급은 오십 퍼센트 같은 경우에 서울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공급이 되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서울 일 년 미만 경기 인천 거주자한테 배당이 됩니다.
동순위 경쟁 시에는 다자녀 특별공급 배점 기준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뭐 미성년 자녀수부터 영유아 자녀수, 무주택기간, 뭐 해당 시도 거주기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총 백 점 만점입니다. 요 관련해서는 제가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배점 기준표 관련 내용 다뤄놨으니까 계산 방법 등 이 내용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도 점수가 같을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분들한테 우선 공급이 되고요. 자녀도 많을 경우에는 다자녀 특공 같은 경우는 연령이 많은 분들한테 먼저 공급이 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노부모부양 특별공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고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존속을 삼 년 이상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이거는 세대주 조건을 만족하시고 청약을 하셔야 합니다. 청약통장 조건은 주택청약 종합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가입기간 이건 이십사 개월 이상 경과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조건을 만족하셔야 됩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 관련해서는 서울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이 되고요. 순위 경쟁 시에는 가점제 적용 방식이 적용됩니다. 요 가점제 적용 방식은 일반 공급의 청약 가점제 내용인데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점수, 입주자저축 가입기간 점수에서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해당 내용은 제가 청약 가점제 내용 관련해서 달아드렸으니까 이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노부모부양 특별공급에서 좀 유의하실 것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은 분양 청약 시에 주택이 있더라도 무주택으로 보는 간주 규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만 육십 세 이상 부모님 같은 경우는 주택 소유로 보지 않지만은 노부모부양 특별공급은 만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은 주택 소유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청약 가점제 계산할 때도 부양하는 부모님이 주택 소유 사실이 있으면은 그 주택 소유 기간은 무주택 기간에서 제외하고 계산하셔야 합니다. 노부모부양 특별공급 청약 가점제 계산할 때 꼭 염두하시고요. 다음으로 일반공급 청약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서울시, 경기, 인천 거주자 만 십구 세 이상인 분들이 해당하게 되고요. 일 순위 자격 요건은 세대주 조건을 만족하셔야 됩니다. 이 세대주 조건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무주택자는 가점제로 청약이 되고 일 주택 대상자도 청약은 가능하지만은 이분들은 자연스럽게 추첨제 대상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는 세대에 속해야 되고요. 주택 공급지역 특성상 재당첨 제한도 걸리게 되니까 이 내용도 확인하시고 청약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청약통장은 청약예금, 청약부금, 주택청약 종합저축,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조건을 만족하셔야 됩니다. 특별공급, 일반공급, 지역 예치금 조건을 한번 살펴보면은 효창파크뷰데시앙의 공급 타입은 모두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죠. 그렇기 때문에 서울 거주자는 예치금 삼백만 원, 기타 광역시는 인천에 해당합니다. 이백오십만 원, 경기도 거주자는 예치금 조건, 입주자 공고일 기준으로 이백만 원 조건을 만족하시면은 청약 통장으로서는 일 순위 자격 조건에 해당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효창파크뷰데시앙 일반공급 공급 방식 당첨자 선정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지역 특성상 백 퍼센트 가점제에 해당이 되고요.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조건이라고 하더라도 이천십칠 년 시월 십팔 일 이후에 과거 이 년 이내에 가점제에 당첨된 세대에 속한 분들은 공고일 기준 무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이런 분들은 추첨제로 청약을 하셔야 합니다. 가점제 적용 시 청약 가점제가 적용됩니다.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입주자 저축 가입기간 정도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요 청약 가점제 제가 계산 관련해서 해당 내용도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내용, 가점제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은 청약 가점제 계산하는데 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아파트 민간 분양의 경우 분양 청약 때, 그러니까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규정이 있고 분양권 주택 소유 간주 규정이 있습니다. 소형 저가주택 같은 경우는 무주택으로 보게 되죠. 참고로 소형 저가주택은 특별 공급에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이 내용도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이 내용 잘 헷갈리신 분들은 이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창파크뷰데시앙 청약 관련 내용입니다. 특별공급 신청 일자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일반공급 일 순위 해당 지역 서울시 일 년 이상 거주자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날 청약 접수를 하게 되고요. 여기서 마감이 될 경우에는 일 순위 기타 지역 접수를 받지 않게 됩니다. 만약에 마감이 안 됐을 경우에는 그 다음날 십일월 이십팔일 날 서울시 일 년 미만 경기 인천 거주자 청약 접수를 받게 됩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일반공급, 특별공급, 예비당첨자, 동호수 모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일 날 발표를 하게 되고요. 서류 제출하고 심사는 십이월 칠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계약 체결은 십이월 십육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입니다. 견본주택 모델하우스는 서울시 용산구 임정로 백일 번지고요. 용산 효창공원 주택 공급지역 근처에 견본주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효창 파크뷰 단지 배치도입니다. 단지 배치도 좀 참고하시고요. 동호수 배치도 이렇게 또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급 타입별 평면도입니다. 사십오 에이 타입입니다. 사십오 비 타입입니다. 오십구 비 타입이고요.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마지막으로 팔십사 디 타입이고요. 타입별 평면도 참고하시고요. 효창파크뷰데시앙 발코니 확장 등 공급 옵션입니다. 이렇게 타입별 발코니 확장 금액이 있고요. 빌트인 냉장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금액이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구류 이렇게 별도 옵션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은 향후에 해당 아파트가 준공이 되고 잔금을 내고 취득을 하게 되면은 취득세를 내야 되죠. 요럴 때 요 취득세는 해당 분양가에 선택한 옵션 가액에 합쳐진 금액으로 취득세를 납부하셔야 됩니다. 해당 내용 제가 별도 영상 다뤄놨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매 제한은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입주자 선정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고요. 특별 공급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오 년까지 전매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 동안 전매하게 되면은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삼 년 이하의 징역, 징역 조건에 해당하게 되고요. 해당 관련 내용 제가 별도로 영상 좀 다뤄놓은 게 있으니까 적발 사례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부부 공동명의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내용 좀 참고하시면 나중에 부부 공동명의 진행하실 때 참고가 되리라 봅니다. 마지막으로 중도금 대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분양가 구억 이하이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나올 겁니다. 나오지만은 중도금 대출이 나오더라도 개인별 소득 조건이나 기존 대출 유무에 따라서 중도금 대출이 축소되거나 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도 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중도금 대출 관련해서 대출 가능 여부를 좀 판단하실 때 제가 여기 별도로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참고하시면은 중도금 대출 뭐 가능 여부에 대해서 좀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리라 보고요. 해당 내용은 엘티브이, 디티아이, 디에스알 관련 내용하고 각 조건별 대출 가능 여부 계산 방법 관련 내용도 함께 들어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 용산에서 공급되는 효창파크뷰데시앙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 내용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